한국항공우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당장 주가 상황부터 점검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전망까지 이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의 주가 상황. 우리가 지난주 이어서 오늘도 물론 아직 장중이긴 합니다만은 밑에 단기 이평선 오일선을 예쁘게 잘 딛고 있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조금만 주가가 더 올라가면은 앞으로 뭐가 나오겠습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 지금 이평선이 뭐가 만들어지고 있습니까? 오일선 올라오고요. 이십일선, 육십일선 내려가고 있고 밑에서 여기 보라색 십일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대로 여러분들 앞으로 이번 주까지만 주가가 쭉 올라가게 되면은 뭐가 만들어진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순으로 이동평균선 정배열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 정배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정배열이 아니죠. 왜? 십일선이 아직 밑에 있으니까. 근데 이거 금방 올라옵니다. 이번 주면은 다 뚫고 올라가지고 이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된다. 자, 근데 이동평균선 정배열 되는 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지나간 역사를 보면은요, 우리가 지난번에 삼월 달에 올라갈 때도 사월 달에 올라갈 때도 유월 달에 올라갈 때도 주가가 올라갈 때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이동평균선을 예쁘게 쫙 펼쳐가지고 정배열 상태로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물론 유월 달에는 너무 급하게 떨어져가지고 정배열이 완성이 되고 나서 얼마 안 있어가지고 바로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말입니다. 우리 주가가 올라갈 때는 항상 정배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 뭐 그 차트가 좋으니까 그러면은 뭐 주가가 올라간다 뭐 그렇게 얘기하자는 겁니까? 아니죠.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차트 얘기부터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바로 이 차트 분석의 한계를 동시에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왜? 자, 그래서 뭐 지금 자리 그래요. 뭐 차트 좋아요. 바닥 잡혔고 이거 이제 올라가면은 정배열 잡히면서 주가 계속 올라갈 거 맞습니다. 그런데 차트 이론은 어떤 맹점이 있습니까? 그래서 뭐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이 됐습니다. 근데 그것만 가지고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지, 왜 떨어지는지 이거는 차트 가지고 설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차트 이론의 맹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올라가는 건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근데 뭐를 설명을 못해? 그래서 얼마 더 간다는 거야. 그래서 뭐 전고점 십만 원 가서 떨어진다는 거야? 아니면 뭐 넘어간다는 거야? 그거를 결판을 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자리 차트 이론만 가지고 대응하기도 어려워요. 왜? 꼭 음봉이라고 해가지고 떨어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오월 달에는 장대 양봉에서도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가지를 더 따져봐야 됩니다. 왜? 우리가 사실 지나고 나서 보면 한 가지 알 수가 있어요. 우리 당장 지난주에 바닥 잡을 때도 육십일선 깨고 올라왔잖아. 우리는 단 한 번도 차트가 좋아가지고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따져봐야 돼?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는지.
반년 전에 이월 달에 주가 오만 원밖에 안 했습니다. 오만 원짜리가 왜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라와 있는지 그 이유를 따져봐야죠. 근데 여러분들 당연히 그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K방산이 잘 나가니까 수주도 많이 받고 기업이 좋으니까 올라간 거 아니냐. 여러분들 그래서 차트가 아니면은 뭐 기업의 실적을 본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좋은 기업이고 우량한 기업이고 맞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에서 고정이 전투기, 회전이 헬기, 그리고 무인기 이 세 종류의 비행체를 자체 개발 생산할 수 있는 기업 몇 개 없습니다. 특히 아시아에서는 더더욱이요. 근데 단순히 기업이 좋아서 올라갔다? 그래도 여전히 여러분들 여전히 뭐가 설명 안 되는지 아십니까? 기업이 좋아서 올라갔다고요? 그럼 왜 삼월 달에 떨어졌어? 왜 오월 달에, 왜 지금 유월 달에 왜 떨어졌습니까? 기업이 좋으면은 앞으로 우리도 계속 성장할 건데 당장 이번 실적도 잘 나올 건데 그럼 왜 떨어졌냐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차트도 아니고 실적도 아니고 뭐를 따져봐야 됩니까? 우리 주가를 들었다가 떨어뜨리고 있는 바로 이 수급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결국 주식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매수가 강하면 올라가고 매도가 강하면 떨어진다. 이게 본질입니다. 너무 기초적인 거나 너무 당연한 거나 사람들이 이걸 잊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우리 한국항공우주 순수하게 차트 실적만 가지고 움직이는 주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뭐에 영향을 받습니까? 방산 테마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난 삼월 달에도 왜 떨어졌다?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증시가 급락을 했죠. 하지만 한 가지 더 있었어. 삼월 달에 수리온 사고가 있었습니다. 물론 기체 결함이 아니고 파일럿분의 조종 미수 실수긴 했는데 중요한 건 말입니다. 수리온도 떨어지고 우리 대한민국 증시도 사월 달에 박살났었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주가가 빠지게 된 겁니다. 왜? 기업에 문제가 없어도 방산 테마 수급이 빠지면 빠진다는 거야. 그래서 오월 달에도 왜 잘 가다 떨어졌어요? 푸틴이 우크라이나 휴전하자는 얘기를 오월 달부터 꺼냈거든요. 네, 그래서 나, 날짜 보세요. 오월 십일일입니다. 오월 십일일에 갑자기 이런 얘기 나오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어? 오월 십일일부터 떨어졌잖아. 그래서 주가 여러분 보세요. 오월 십일일이 언제입니까? 요날이에요. 요날입니다. 요날. 오월 십일일 당시에 주말이었으니까 요날입니다. 그래서 이때 우크라이나 휴전 얘기 나와가지고 방산주 다 떨어지니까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떨어진 겁니다. 그 유월 달은 뭐겠어요? 이스라엘 휴전한다고 떨어진 거야. 다시 말해서 뭐야? 우리 지금 주가 뭐 나올 때마다 떨어집니까? 방산 테마의 악재가 나올 때마다 떨어지고 있어. 우리 어디까지나 누구의 영향을 받고 있다? 방산 테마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도 훨씬 전에도 여러분들 우리 기억나시죠? 작년 시월 달에 잘 가다가 주가 빠졌잖아. 왜? 헤즈볼라 휴전한다고 작년 십일월 달에 그래서 박살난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동시에 말입니다. 우리가 테마의 영향을 받는다면 그 테마의 수급만 우리가 따져보면 뭘 할 수 있습니까? 그 수급이 들어가고 나간 자리만 알 수 있으면은 다시 말해서 한국항공우주 앞으로도 바닥과 고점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와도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은 지금 자리에서도 올해 팔월달, 구월달까지 다시 큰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뭐만 조심하자? 뭐만 신경 쓰세요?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이거 두 개만 딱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게 각각 의미하는 게 뭐니까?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 팔고 나가는 적이거든. 결국에 우리는 방산 테마를 타고 움직입니다. 그 테마, 테마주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큰 손들, 작전 세력들이 우리 한국항공우주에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놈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즉 여러분, 우리 지금 자리 누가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습니까? 지난번에 팔고 나갔던 세력들이 다시 바닥을 잡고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정말로 작전 세력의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어야 맞습니까? 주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 잡히기 전에 미리 말씀드려야 맞는 거죠. 지금 보실 영상 제가 저저번 주에 칠월 구일 날에 올려드릴 영상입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다섯 개 안에 목금 월화수, 목금 월화수 앞으로 캔들 다섯 개 안에 바닥이 잡힌다고 말입니다. 자, 그 바닥이 잡힌 다음에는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올라갑니다. 올라가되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시그널이 보이면은 거기서 뒤도, 자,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서 지금 미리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를 미리 말씀드려요? 우리 이제 뭐만 조심하면 된다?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 됩니다. 이미 바닥은 잡혔어요. 누가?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바닥 잡았죠. 그 흔적이 노란색 화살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방금 보신 영상 칠월 구일날 영상입니다. 제가 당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약속드렸습니다. 일주일만 더 보시라고. 캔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더 보시면 그 안에 바닥 잡고 반등 나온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제가 기간까지 딱 제시해가지고 그 기간 안에 바닥을 잡고 지금 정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요? 이게 다 누구 작전입니까? 세력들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작전 세력의 작전에 불과하니까. 그래서 우리도 지금 자리 뭐만 조심하면 됩니까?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매도 타점만 조심하면은 이번 칠월달, 팔월달까지 이어지는 상승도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 유월달에 해드렸던 것처럼, 지난주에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만약에 또다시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들, 우리 주가 올라가서 또 세력이 팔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뒤도 돌아보지 말고 같이 팔아야 돼요. 왜? 안 팔면 주가 떨어지니까. 이런 타점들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도 타점 문자로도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런 타점 알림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제 영상 구독 버튼 눌러주셨습니까? 그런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셨으면 이런 타점들 무료로 직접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위에 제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메시지로 두 글자 적어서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핸드폰 번호로 두 글자 방아, 제가 주식 방앗간이니까 두 글자 적어서 한 통 넣어주시면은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리겠다. 저렇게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 우리가 익히 겪어봤습니다. 삼월에도 겪어봤고 오월에도 겪어봤고 유월에도 겪어봤고 그리고 이번 팔월 달에도 똑같이 겪게 될 겁니다. 공통점 보이세요? 잘 가다가 세력이 팔면 그 자리부터 주가는 떨어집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냐? 무작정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바닥에서 고점까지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기준과 원칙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바닥 잡아드리고 고점까지 함께 하고자 영상 찍고 있습니다. 저 유튜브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우리 한국항공우주 주주 여러분들이 잘 돼야, 이번에도 저랑 같이 제값 받고 팔아야, 그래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한 가지 더 설명드리고 마저 이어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세력의 타점에 대한 이론과 기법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고점에서 팔고 바닥에서 사는지, 세력들 수법에 대해서, 그리고 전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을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공개하겠습니다. 이 내용 설명드리고 우리 팔월 달까지 다음 목표 주가 이어서 마저 진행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져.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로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야 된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국항공우주 하던 얘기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이번 반등 잘 이용해서 제값은 받고 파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앞서 설명드린 내용의 핵심이 뭡니까? 자, 학전 세력들 들어간 자리와 나간 자리, 이거 두 개만 알아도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한국항공우주의 바닥과 고점을 알 수 있다고 말입니다. 실제로 당장 지난주에 여러분들께 결과로 이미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자, 문제는 말입니다. 그래서 얼마를 더 올라가냐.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립니다. 당장 이번 팔월 달까지 단기 목표가 십이만 원에서 십사만 원 사이 잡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뭡니까? 우리 지금 자리 딱 한 달만 더 들고 있으면은요, 전고점 십만 원 넘어간다는 얘기잖아. 여러분들 여기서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서 딱 십이만 원까지만 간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십이만 원만 가도 지금 주가 구만 원밖에 안 합니다. 여기서 몇 프로는 더 간다는 의미입니까? 최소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여기서 추가 상승이 더 나온다는 의미죠. 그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다못해 팔 거면은 전고점은 넘어가서 십만 원은 넘어가서 팔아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전 여러분들께 뭐 세력들이 뭐 십이만 원까지 올려놓을 거니까 그냥 무작정 들고 있으세요, 그렇게 말씀 안 드리죠. 왜? 구체적인 호가는, 그래서 십이만 원 넘어간다는 의미가 무슨 의미입니까? 세력들이 십삼만 원에 팔 수도 있고 십삼만 오천 원에 팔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구체적이고 보다 명확한 정확한 타점은 뭐를 봐야 알 수 있다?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 타점을 봐야 알 수 있으니까. 봐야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주가에 대한 정보, 타점에 대한 상황, 브리핑을 여러분들께서 있는 그대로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뭐 제 영상 매일 챙겨보기가 번거롭다, 나는 뭐 장중에 볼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께 뭐까지 해드린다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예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타점 알림 서비스도 제가 직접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혹시나 나는 이런 타점이 필요하다, 직접 타점 알림 서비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문자 두 글자 적어서 한 통씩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타점 얼마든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타점도 알뜰하게 챙겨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세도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돼야 제 유튜브가 잘 되니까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드린 내용 결국 무슨 내용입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한국항공우주 바닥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지 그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